P가 있고 Q가 있고 R이 있어서 이만큼이 P, 그리고 이만큼이 Q, 그리고 이만큼이 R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다?
충분 조건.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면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인데 여기가 마이너스 2에서 1 사이, 5보다 크거나 같은 거다. 여기까지 나왔잖아요.
네.
자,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니까 P가 커, Q가 커?
Q가 커.
Q가 크죠. 그러니까 지금 이 P보다 Q가 더 커야 돼요. Q는 A보다 크단데. 그럼 당연히 이만큼에서 이렇게 와야 되는 거죠.
마이너스. 네.
Q가 덮어야 돼요. 자, 그리고 R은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R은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어디가 되는 거죠? R은 충분 조건이다면 R에서 출발한다.
네.
R이 충분 조건이야. R에서 출발한다가 돼요. 그러니까 B보다 크거나 같은 것이랍니다. 됐니?
네.
이렇게 돼요. 그럼 생각해봐. A와 마이너스 2의 관계는 어떻게 되겠어요? 작거나 같다. 5와 B의 관계는 어떻게 됩니까? B가 크거나 같다입니다. 이게 다예요.
네.
그럼 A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2고요. B의 최소값은 5가 되는 거니까 더하면 어떻게 되죠?
5.
3이 되는 거다랍니다. 괜찮니?
네.
자, 요렇게 가는 거예요.
네.
얘도 똑같습니다. 지금 물어본 것도. 그것도 한번 보여줄게요. 이번에는 자, 그 문제집에서는 P는 절대값 X가 A, 이게 P였죠. 그죠?
네.
Q는 X가 B보다 크다였고요. R은 X가 마이너스 5와 빼기 2 사이였다 하죠. 또는 X가 5보다 크다. 여기까지 포함시켜가지고.
네.
자, P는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즉, 날아와서 피해야 되는 사람이고요. Q는 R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출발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P가 더 R보다 커요.
크다.
요거는 Q보다 R이 더 커요.
R이 Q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림 그려볼까요? 요것은 이제 해석하면 X가 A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A보다 작거나 하다입니다.
마이너스.
그래서 빼기 A보다 작거나 A보다 크거나 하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B보다 크니까 근데 이제 Q가 더 어때요? R보다는 작죠?
네.
근데 R이 뭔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 R이 여기 있다. R도 한번 그려볼까요?
R은 마이너스 5에서 마이너스 2 사이, 그리고 5보다 크다. 이렇게. 이게 R이에요. R. 그럼 R이 Q를 더 덮어주는 거죠. R이 더 크니까.
네.
그러면 Q가 B보다 크다는데 B가 여기쯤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추측해 봅니다.
네.
그 다음에 P 값은 역시 R보다 훨씬 커야 되죠. 지금 그린 검은색이 R이었는데 요 두 개가 P는 그거보다 훨씬 커야 돼요. 그럼 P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2 안.
내가 볼 땐 여기쯤에 이렇게 A가 있어 버리던가 보여요?
네.
아니면 또 가능성 하나 더 있죠. 분홍색 이렇게 되는 거 말고 또 뭐 있어요?
가운데 안으로 들어가.
그렇죠. 이쪽으로 들어와서 이쪽이 A가 이렇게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A가 돼도 괜찮잖아.
네.
이 두 가지는 테스트 해봐야 돼. 상상으론 가능한데 계산했을 때 정말 논리적으로 서로 안 부딪히는지를 확인하겠다 이 소리야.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서 A가 빼기 5보다 어떻다? 작거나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B는 뭐가 되냐면 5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요. 마이너스 A가 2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고 A는 5보다 작거나 또 같아야 합니다. 이런 일이 동시에 같이 일어나야 되죠.
네.
그러면 A는 2보다 작거나 같으면 될 것 같아요. and라고 해가지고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2보다 작으면 1, 0 뭐 이렇게 되니까 5보다 항상 작아질 테니까요. 그리고 이제 B 값은 5보다 크거나 같다로 들어가면 되죠. 여기까지입니다. 근데 둘 다 뭐 크게 모순이 없어 보여서 A가 빼기 5보다 작어. A가 빼기 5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7, 마이너스 8 이렇게 되거든?
네.
그럼 빼기 A가 어떻게 돼? 여기 있을 수가 없네.
없어요.
아, 이 그림 안 되네, 이거. 되는 것 같았지만 생각해보면 이 관계는 말이 안 돼요.
네.
지금 이게 무너졌어요. 얘만 살아남았어요. 약간 이런 기분이야.
네.
그래서 논리를 버릴 건 버리고. 그래서 A의 최대는 얼마?
5이다.
5죠. 5.
아니지. 5보다 작거나 같으면서 2보다 작아야 하므로 최종 결론은 2보다 작은 거라고 우리가 결론 내렸었거든요.
마이너스. 네.
그러니까 A의 최소값은 얼마다? 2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알겠느냐?
A 최대값
최대값 맞아. A의 최대가 2. B의 최소는 얼마?
5.
5. B는 5보다 크니까 그 중에 제일 작은 건 5겠지?
네.
그렇게 결론 내리면 됩니다. 이 두 문제가 매우 비슷해요. 하지만 얘가 좀 더 복잡해 보이긴 한다.
네.
얘는 이렇게 생각하고 나서 버릴 게 있으니까. 알겠니?
네.